안녕하세요. 짠테크유튜버 2인 가족 달보리입니다. 직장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49%가 월급 전에 월급이 바닥난다고 답했는데요. 보통 월급을 받은 날로부터 17일이 경과했을 때 모든 월급이 바닥나고 매달 카드로 생활을 하면서 어느 순간 카드값을 내기 위해서 출근을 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의 하루 일과 중에서 지출을 줄일 수 있는 소비 절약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은 제가 소비 습관을 바꾸던 초창기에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어디까지나 저의 과거 소비 패턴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을 보실 때 본인의 소비 패턴 중에서 습관적인 지출이 있는지 살펴보시고 줄일 곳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 실천만 하셔도 1년에 한 번씩 해외여행 갈 수 있는 목돈이 생기실 겁니다. 어떤 방법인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제가 과거에 매일 습관적으로 지출했던 비용 중에 한 가지가 커피였는데요. 아침 출근길에 하루도 빠짐없이 커피숍에 들려서 테이크아웃을 했습니다. 나름 저렴하게 먹겠다고 가는 길에 있는 카페 중에서 제일 저렴한 커피숍에 들려서 커피를 사면서 그래도 다른 곳보다 싸니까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서 출근을 하는데 잠 깨려면 이 정도는 마셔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매번 라지 사이즈를 마셨는데요. 가격이 3,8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리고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점심시간이 됩니다. 점심을 먹은 후에는 동료들과 함께 근처 카페로 향했어요. 점심때는 보통 스타벅스나 커피빈을 주로 갔었는데요. 먹고 싶은 메뉴를 고르고 고민 없이 점심 한 끼 금액과 맞먹는 비용을 커피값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많이 아까운데요. 커피값으로 얼마를 사용을 했는지 같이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아침에 마신 커피 3,800원, 점심 커피 대략 5,000원, 하루에 커피 비용으로만 8,800원의 지출이 있었네요. 한 달 평일을 20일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17만 6천원, 1년이면 211만 2천원이네요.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더 아깝네요. <laughs> 211만 2천원이면 지금의 몇 달치 식비인데 말이죠.
그리고 온 가족이 즐겁게 해외여행도 다녀올 수 있는 비용인데 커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반성합니다. 지금은 출근할 때나 점심때 회사에서는 따로 커피를 사 먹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사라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깝더라고요. 절약을 결심하신 분 중에서 혹시 과거에 저와 같은 분이 계시다면 당장 오늘부터 커피를 끊으면 좋겠지만 갑자기 한 번에 습관을 바꾸기는 어려우니까 처음에는 일주일에 2번만 회사에 구비된 커피 믹스나 일회용 커피를 이용해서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에 스틱커피가 좀 싱겁더라고요. 그런데 몇 번 먹다 보니까 그냥 똑같더라고요. 사실 저는 커피 맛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느덧 퇴근 시간이 되었습니다. 퇴근길에는 항상 배가 고프고 길거리에는 맛있는 음식들이 유혹을 해오잖아요. 제가 또 빵을 워낙에 좋아해서 저녁마다 동네에 있는 파리바게뜨에 들려서 먹고 싶은 빵을 쟁반 가득 수북하게 담아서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같은 시각 저희 신랑은 습관적으로 집 앞에 편의점에 들려서 캔맥주와 눈에 띄는 안주를 고르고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에게 밖에서 술 마시면 비싼데 얼마 안 썼다며 자랑을 하곤 했습니다. 스트레스를 이렇게 가볍게 푸는 것도 좋지만 어느샌가 저희에게 빵집과 편의점은 딱히 먹고 싶지 않은 날도 안 들리면 너무 허전한 하나의 습관으로 자리 잡혀 있더라고요. 습관적으로 빵집에 들리고 습관적으로 편의점에 가서 뭐라도 하나 사야지만 하루가 끝나는 기분이었어요. 편의점과 빵집도 금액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하루에 최소 10,000원 이상, 한 달이면 평일 20일 기준으로 했을 때 20만 원, 연간으로는 240만 원 이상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의 하루 일과 중에서 습관적으로 지출하는 소비를 일주일에 2번만 줄여보는 거예요. 제 기준으로는 아침과 점심에 마시던 커피, 그리고 빵집과 편의점, 일주일에 부담 없이 2번만 줄여도 하루에 18,000원, 한 달에 8번만 줄이면 14만 4천 원, 그리고 1년이면 172만 8천 원의 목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점심인데요. 요새는 회사 근처 식당들도 점심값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통 한 끼 7,000원으로 계산을 하면 한 달에 14만 원인데요. 일주일에 두 번만 도시락을 준비를 해보는 겁니다. 도시락을 싼다고 특별히 재료를 따로 사는 게 아니라 집에 있는 계란을 삶아가거나 간단하게 볶음밥을 준비를 하거나 과일이 있다면 후식까지 준비를 해서 추가 비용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연간 200만 원 이상의 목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냥 무작정 돈을 안 쓰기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인터넷으로 자유적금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입금 금액과 횟수 제한이 없는 인터넷 적금을 만들고 만기는 6개월 또는 1년으로 설정을 해서 내가 오늘 매일 마시던 커피값 5,000원을 아꼈다면 적금 통장에 커피 5,000원 이렇게 내역을 기재를 해서 저금을 해주고 편의점을 안 갔다면 편의점 5,000원 이렇게 적금 통장에 이체를 해주면 내가 소소하게 아끼고 있는 돈이 차곡차곡 쌓이는 재미를 느끼다 보면 어느 순간 푼돈이 목돈으로 모여 있을 겁니다. 소득이 제한된 직장인들에게 있어서 재테크의 필수는 절약인데요. 이렇게 자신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서 생활 속에서 나에게 맞는 절약을 실천하다 보면 어느샌가 절약이라는 좋은 습관이 생기고 의외로 절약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몸으로 실감하게 되면서 불필요한 지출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없어지는 돈을 조금씩만 아끼면 목돈 모으기도 더 빨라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 조금 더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남은 주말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